일단 우리 나스닥 시장부터 한번 분석을 해야겠죠?
네, 자기다움님이 더 분석이 예리하신 것 같습니다. 네, 15초 전에 어떻게 하셨죠?
<laughs> 어떻게 하셨을까 진짜?
신기하네. 혹시 비가 오더라고요. 날씨가 확실히 이제 조금 가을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500원 버신 걸로 오늘 현대차 한 주 사세요.
네.
<laughs>
못 사지 않습니까? 500원짜리 주식.
뭐 알아서 하 대표님이 뭐 채워주겠지 뭐.
예. 500원짜리 동전주는 요즘에 동전주가 별로 없죠?
<laughs> 그래요?
예.
몰라, 나 그 아래쪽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보통 예전에는 보면 500원짜리 동전주도 많이 움직였었는데 우리나라는 액면가가 500원, 아, 100원도 있구나. 어쨌든 너무 동전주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자, 미국 증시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내린 것도 아닌데 오른 것도 아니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되게 긍정적인 표현이죠. 이게 나스닥 일봉인데요. 거의 우리가 보통 말하면 이제 그 원날 지난주 금요일 날 파월 이제 그렇게 너무 시장의 기대치가 컸었나 봐요. 예, 그래도 비둘기적인 뉘앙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사실 파월은 파월의 본인의 생각, 사실 파월과 옐런 의장의 색깔은 좀 많이 달랐었거든요. 옐런 의장은 확실히 비둘기파적인 성향이 강했고 파월 의장은 뭐 어느 정도 매일 성격도 좀 많았는데 올해 연간 이렇게 쭉 둘러보면 4월 달인가 5월 달인가 한번 파월 의장이 약간 비둘기적인 색채를 띄었다가 6월 달 물가지수 한 방 얻어맞고 그 이후부터는 사실은 계속적으로 매파적인 발언을 해왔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금요일 날 미국 증시가 우리 투자가만큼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좀 그래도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지 않을까 기대를 했다가 이제 급락을 하다 보니까 큰 쇼크가 왔었는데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연장선이 되긴 했었어요. 그래서 일중 흐름만 놓고 보면 어제 우리나라가 뭐 제가 환율 따로 준비했습니다만 조금 좋았던 것만 말씀드리면 좋았던 것은 달러화가 어저께 장중에 미국 장도 본장이 열리기 전에 109를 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지수는 지금 보면 아마 기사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파월 의장의 뭐 발언의 여파, 나스닥 1% 하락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1% 하락이 이제 워낙 그 첫날 마이너스 3% 정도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하락의 속도가 둔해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관점에서는 투매를 했지만 연속 투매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좀 평가를 해봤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3.1%까지 튀었습니다. 튀었고 나머지 이슈는 오히려 이제 유가가 이제 많이 올랐는데 96달러까지 갔죠. 이건 한 달 기준인데요. 원유 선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가가 오른 거는 또 감산 이야기예요. 뭐 사우디 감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사실 사우디 포함해서 다시 감산 이야기인데 유가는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죠. 추세적으로 급하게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또 유가가 너무 급하게 하락하게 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배럴당 한 90달러까지 깼습니다. 배럴당 아니 뭐 지난번도 했지만 아니면 80달러까지 내려가면 시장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경기 침체를 해석합니다 말이죠. 근데 지금 이제 이 수요 공급단 이슈 때문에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사실 이 상승 자체가 다시 뭐 인플레이션을 자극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번 주말에 발표될 고용과 9월 13일 발표된 물가지수에 영향을 미쳐서 거기까지는 아직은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원유 선물이거든요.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렇게 꽉 자신 있게 말하는 그봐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잖아. 그거는 보통 뭘 보는 거냐면 이 WTI 선물을 보는 게 아니고 실제로 미국 소비자들이 이제 주유를 할 때 내면 그 갤런당 가솔린 가격 추이를 말합니다. 근데 가솔린 가격의 추이는 어제 기준으로 보니까 주간 기준으로 계속 위클리가 나오는데 지금 갤런당 4달러도 이탈을 했더라고요. 3.99달러까지 찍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6월 달 정도에는 5달러까지 갔었어요. 갤런당. 그러다가 지금 이제 4달러까지 밑으로 내려왔는데 물론 이제 휘발유 가격이 내려간 거는 사실은 뭐 인플레이션이 꺾여서 그런 건 아니고 수요 둔화 우려 때문에 뭐 차량의 이동이 좀 제한적이었는데 그 관점을 보게 되면 사실 유가가 조금 반등한 것 때문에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자극했다기보다는 미국 증시에서는 이것 때문에 뭐 엑슨모빌 같은 에너지 관련주가 올랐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이제 나스닥이 이렇게 빠졌던 건 아무래도 이 국채금리가 다시 3% 이상 올라가다 보니까 3.1까지 올라갔습니다. 10년물 올라가다 보니까 기술주들이 힘을 발휘 못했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밤새 마감 미국장의 특징은 제가 그냥 한마디로 이야기하게 되면 급한 투매는 일단 멈춰봤다 이렇게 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가 아마 많은 분들의 그 관심은 그걸 거예요. 그래, 이게 일시적인 조정이야? 아니면은 우리 정말 전저점 이하 혹은 전저점 테스트를 하는 그런 정도의 깊은 조정이 오는 거야.
네, 네, 그렇죠.
이거거든.
그럼 그 하나만 보시면 되는데 6월달 우리가 사실 주식을 매일 보다 보니까 어제 일도 잊어먹을 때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시장이 많은 재료가 나오고 또 뭐 맨날 맨날 어떤 종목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6월 달은 불과 두 달 전인데 그때 이제 지수가 10% 하락을 했을 때는 외국인들이 주식을 많이 팔았어요. 그죠? 근데 지금 어제 주식을 외국인 안 팝니다. 어제 저도 마감 증권 기사 보니까 왜 이렇게 자극적으로 적지 싶었는데 어제 뭐 환율이 급등해서 외국인들이 막 팔았다. 어제 800억 팔았어요. 보통 이제 주식을 판다는 거는 코스피 기준으로 뭐 한 3천억 이상 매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제 저도 여러 가지 지금 내용을 보니까 갑자기 주말에 나온 그 너튜브에서 많은 뷰들이 갑자기 급 하방론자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물론 시장이란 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과연 그러면 이게 시기의 문제거든요. 저도 주말에 이제 유튜브에다가 제가 주식클래스 유튜브를 개인 유튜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냥 한번 정리를 해봤었어요. 그러면은 9월 달에 그래 좋아. 어제 다시 9월 달에 75 basis point 올리는 확률은 지난 주말 파월 의장의 발언보다는 10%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한 75%로 확률은 올라갔어요. 그래서 시장은 이제 그걸 경계한 거 아닙니까?
물가 지표는 조금 꺾이지만 <laughs> 그거 못 믿겠는데, 그래서 세 차례 연속 75 basis point를 인상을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일정에 원래 4월달 미국이 QT를 진행하면서 진행했던 두 번째 stage QT가 당장 내일부터죠. 모레구나. 9월 1일 모레부터 950억 달러로 올라가니까 그렇지 않아도 돈을 옥죄는 과정에서 세 번 연속 baby step, giant step에 대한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장이 좀 발작을 했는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한 오늘부터 한 2, 3일 정도, 그 다음에 두 가지 보면 되는데, 미국 증시가 이제 뭐 저렇게 2% 이상의 변동성이 나오는, 저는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거 첫 번째 포인트 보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난번 7월 달도 기억이 나는데 6월 달 고용 지표 잘 나왔더니 시장이 어떻게 해석을 했었냐면, 참 웃긴 애들이에요. 미국 애들 좀 웃겨요. 애들이 좀 조커가 많은 건 제가 알고 있는데, 고용, 아이, 저는 뭐 세발의 피, 우리 민수 대표님한테는 저는 안 돼.
<laughs> 그래도 우리 하 대표님만 하겠어.
째면 1년을 같이 방송을 해봤는데 그 애드립을 칠 수가 없어.
예.
이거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야. 타고나는 건데.
<laughs> 타고나야 돼.
어쨌든 그 뭐냐 하면은 지난 6월 달에 미국이 고용이 잘 나왔더니, 야, 얘들 정말 웃겨요. 고용 잘 나오니까 또 인플레이션도 어쩌고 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또 고용 잘 나오면 도대체 뭐라고 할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미국이 지난 금요일 날 빠질 때 사실은 묻혀졌던 지표 있잖아요. PCE 물가지수 꺾였는데 시장에 씨알도 안 먹혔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게 그 목요일에 분위기가 이어졌다면, 파월의 말이 없었다면 그게 또 시장을 급등하게 만들 요소였는데,
그렇죠. 왜냐하면 PCE deflator가 6.4% 그리고 MOM 기준으로 0.1% 증가에 그쳤단 말이에요. 감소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사실 그거는 근데 연준은 PCE 물가 지표 가지고 데이터 산출하니까 미국 상무부가 CPI 8.3% 가지고 물가 말하는 거고. 근데 어쨌든 그 과정에서 물론 안 좋았던 게 뭐였냐면 개인 소득과 개인 소비가 감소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게 되면 PCE 물가지수를 덮었다 볼 수 있는데, 뭐 두루두루 좀 많이 돌아왔는데 결정적으로 뭐냐면 오히려 이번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주말에 발표될 우리 금요일 날 발표되니까 주말에 이제 확인하겠죠. 8월 달 미국의 7월이구나. 아, 7월입니까? 갑자기 월이 헷갈리네. 미국의 고용 동향 자체가 오히려 잘 나온다면 오히려 저는 생각하는 대로 시장은 어느 정도 빠른 시간에 다시 급락의 진정을 막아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이번 주 내일 모레 한 3거래일 동안에 이번 급락을 어느 정도 빨리 진정시키는지 그 여부가 될 것 같고, 대신 만약에 여기서 내일도 뭐 2, 3% 내려간다 그럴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보는데, 내려가면 맞습니다. 그냥 전저점 네, 예, 한 번 더 찍고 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오늘 빨리 좀 해프닝이 끝날 수 있고, 오늘 장은 딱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장은 올라가면 아마 5일선까지는 터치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테스트 다시 들어간다. 네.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기대하는 분들은 W자 반등이 좀 나오지 않겠냐라고 보는데 그 W자의 오른쪽 그 하단이 전저점 근처일 것이냐, 요 정도에서 마무리가 될 것이냐.
네. 네. 주가 지수를 보면 코스피가 이제 원래 8월 달에 월봉을 양봉을 만들기 위해서는 2450포인트고요. 코스닥은 800포인트예요. 그러면 이제 지수 기준으로는 코스피는 사실 뭐 쉽게 쉽게 가능할 수도 있어요. 코스닥은 또 800선이니까 조금 멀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8월 달 월봉 기준이고, 큰 그림에서 놓고 보면 아직 하단에 대한 공간은 좀 있어요. 제가 저녁에 찐시장 할 때 한번 같이 차트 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코스피는 뭐 2400 잠깐 이탈한다고 해도 이 6월달 급락에 따른 악성 매물들이 와르르 쏟아질 정도는 아니고 받쳐주는 힘이 있습니다. 코스닥은 한 770 정도인데, 일단은 뭐 지수를 가지고 우리가 투자하는 건 아닙니다만, 중요한 것은 오늘 준비한 종목 중에서 우리나라가 유독 이 외국 해외 변동성에 좀 민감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이 올라도 덜 오를 수는 있긴 있어요. 그 민감한 섹터가 이렇게 금리 인상 나올 때 가장 먼저 많이 반응하는 게 IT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한 이슈가 있다 보니까 사실 뭐 예단은 좀 어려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이 그러면 어쨌든 외국인들의 매수가 최근에 얼추 5조 정도 들어왔는데 그들의 매수가 그렇게 눈에 띈 건 아니에요. 뭐 기관들이 태조이방원 밀어붙인 거지 사실 외국인들도 간간히 상인사인데 기관 정도의 파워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과연 이제 기관들이 그렇게 태조 이방원을 밀어 이렇게 몰빵하려, 그렇지? 몰빵, 쉽게 말해서 거기에 집중할 때 그걸 집중하기 위해서 팔아버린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네카오를 외국인들이 얼마 정도 수준으로 받아주는지가 가장 관건이지 않을까 그렇게 봤습니다.
네. 그 시장이 약한 이유를 우리 하 대표님의 헤어가 가라앉은 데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네.
네. 아, 이거는 비가 온 것도 있고 아침에 이제 15초 늦는 바람에 예. <laughs> 역시
머리가 좀 뻗쳐줘야 되는데.
예리하시군요.
네.
예.
<laughs> 자, 일단 금리 이슈로 한번 들어가 보죠.
환율. 네.
아, 금리란다. 국내 시장.
네네.
일단 국내 시장 말씀하신 대로 외국인들이 5조 산 것도 되게 신기해해요. 왜냐하면 환율이 막 1,300원 이상으로 튀는데 왜 살까? 오히려 빠져나가야 되는데.
싸잖아요. 싸잖아요. 싸게 살 수 있잖아요.
그 얘기는 일단 그 이상의, 왜냐면 환율이 1,400원, 1,500원 될 거라고 본다면 지금 못 사잖아요.
네.
이게 이제 거의 꼭지 근처다라고 생각하니까 액션을 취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물론 이런 최근에 참 제가 싸니까 싸니까 이런 이야기도 했잖아요. 달러 기준으로 보게 되면 원화가 약세면 외국인들이 한 주 살 거를 뭐 쉽게 하면서 두 주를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너무 저도 그런 내용의 레퍼런스를, 레포트를 보고 뭐 틀린 말은 아닌데, 근데 거꾸로 한번 생각하면, 그럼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의 총 비중이 한 30조, 30% 갖고 있는데, 그럼 2000조 중에 한 600조, 700조 갖고 있는데, 그거 평가 손실을 어떡할 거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원화가 싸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수 강도가 높아졌다기보다는 사실은 원화가 올라가게 되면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매도 강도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보유 자산에 대한 가치 자체가 내려져 버리니까. 근데도 최근에 환율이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는데도 일단 외국인들 주식을 사고 있다는 거는 환율의 약세 배경에 한국의 펀더멘탈이라든지 이런 데 별로 영향을 안 주고 판단하고 있지 않을까. 이창용 한은 총재도 그런 뉘앙스를 했는데 어제 같은 증시를 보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니폰, 네, 타이완 전부 다 2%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다 2% 정도 하락을 했는데 오히려 중국은 조금 약간 본토 같은 경우는 강보합이었어요. 뭐 이거 별로 많이 이야기할 부분은 아니고 어제 가장 포인트가 물론 밤새는 지금 1350원, 400원대 중반에 있는데 환율 시장에서 난리 부르스가 났던 거죠. 장중에도 우리나라 장이 어저께 좀 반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확 치고 가지 못했던 것은 원화 환율이 장중한때 이제 우리나라 원화가 한 1350원대, 일본 엔화가 지금은 실시간 기준으로 139엔 밑에 있습니다. 139엔대 언저리까지. 위안화 같은 경우도 팍 치고 가다 보니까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 장중에 DXY가 거의 109.4를 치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실제적으로 엔화가 폭등했던 영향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환율 시장에서의 어떤 지나친 어떤 슈팅 자체는 다른 한편으로 놓고 보면 외국인 투자가의 매수 강도를 둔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매수 강도를 둔화시키는 거하고 대놓고 매도를 때리는 건 또 다른 거거든요. 어제 같은 경우는 그래서 850억 매도를 표현하는 관점에 따라 다릅니다. 850억을 팔았네 볼 수도 있고 850억에서 1000억 정도는 사주다가 오늘은 안 샀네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어쨌든 요렇게 이 잭슨홀 후폭풍에 이제 달러 강세로 가게 되면 어차피 달러 강세라는 게 왜 가냐면 아주 간단한 거잖아요. 이 통화는 금리에 연동을 하는데 왜 그러면 미국도 한국도 금리 올리는데 일본은 이해된다. 일본은 금리 안 올리니까. 그러니까 이건 우리나라는 왜 따라가는 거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올리는 속도보다 미국이 올리는 속도가 워낙 세기 때문이거든요. 그럼 통화라는 거는 돈이라는 거는 약 저금리에서 고금리로 간다는 가장 기본적인 경제 논리도 있습니다만은 금리 긴축에 대한 속도가 빠른 쪽으로 마냥 가능하고 또 하나가 긴축을 했을 경우에 살아남을 수 있는 파워가 센 나라가 더 강한 거 아닙니까? 미국은 강한 거예요. 미국은 달러 강하면 얘기들 뭐 좋죠. 자기들은 괜찮은 건데 대신 기술주는 안 좋겠죠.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경제적인 관점에서 미국은 달러가 강하다는 것 자체는 달러 쪽으로 자금이 몰리니까 자기들 펀더멘탈이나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는 거죠. 다만 정치는 또 나빠져요. 왜? 테크주들이 와르르 무너지니까. 그런 관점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금리 인상 나올 때마다 아시아 통화는 쭉쭉쭉 떨어지는데 어제만 놓고 보면 약간의 슈팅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한다고 제가 이렇게 제 코멘트를 적어놓은 이유는 장중에 그런 흐름을 봤어요. 통화라는 게 한쪽으로 막 빡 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이 무슨 날이죠?
맞습니다. 오늘이 30일이고 31일이면 30일이라고 31일이면 수출업체 같은 경우에 결제대금 들어오고요.
그렇지.
또 수입업체들 또 달러 수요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오늘 내일 정도는 제가 생각할 때는 가두리를 좀 잡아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이 이 원화 약세에 대한 어떤 시장 반응 자체는 여전히 아직까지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순매수 기조를 유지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시니컬하게 반응하는 것 같지는 않다. 지금 그렇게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한국의 어떤 환율만 오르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laughs> 이게 강달러의 원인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큰 우리 뭐 시스템 문제는 아니니까 예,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 똑같은 문제를 겪으니까 이게 좀 그래도 좀 누그러진다라고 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환율이 그렇죠. 이게 뭐 지금 근데 환율은 그때도 우리가 몇 분석을 해봤는데 이거는 차트 끊는 게 아니거든요.
음,
양방향이라. 그래서 환율은 어쨌든 우리나라 원화 차트를 올려놓고 야 여기 1,400원까지 가겠거야 이런 거는 좀 옛날 과거 데이터를 보는 건 무리일 것 같고, 왜 그 과거 데이터를 보지 말라고 하냐면 DXY가 20년 내 최고치라 그랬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그럼 뭐가 됐는데 이거 원화, 엔화 기술적 분석할 필요가 없는 것이 오히려 그냥 달러만 보면 되는데 DXY가 지금 20년 내 최고치, 20년 전 데이터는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봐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우리나라 원화가 2008년 리만 사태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이게 뭔 의미가 있죠? 이미 달러가 리만 그 이전 2000년대 초중반 이후 최고치니까. 그럼 거꾸로 놓고 볼 때 오히려 20년 전 달러와 20년 전 원화로 비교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
아유, 나는 2년 전에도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20년 전에 데이터를 뭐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거는 줄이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아까 얘기 잠깐 하셨지만 양봉 나옵니까?
네.
시장 정상화 언제쯤 될까?
오늘은 확률적으로는 미국이 아까 저렇게 마감하게 되면 오랜 경험상 양봉 확률이 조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물론 제 생각인데, 만약에 미국이 어저께 쭉 올려서 당겼다면 오히려 우리나라 장은 못 당겨 갭상했다가 바로 밀려버리거든요.
음,
왜? 어제 나름 사람들이 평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2% 정도의 약세를 보고 되게 선방했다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이게 왜냐, 워낙 어제 시가 하락갭이 커서 그런 거거든요. 뭐 한 40포인트 나왔겠네. 어제 만약에 출발이 어정쩡하게 출발했으면 사실 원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인 그런 게 있어요. 아침에 개별 종목들이 코스피가 2% 정도 약세, 코스닥이 마이너스 4% 정도였는데 그 정도에서 확 나와버리다 보니까 악성 물량이 안 나왔던 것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실 우리나라 장에 근데 지수를 미치는 건 뭐냐 하면 어제 삼성 하이닉스도 지수에 큰 영향을 미쳤는데 하필이면 이거 정말 여러분들 힘드시죠. 어제 카카오 그룹이 시가총액 하루 만에 2조 6천억이 날아갔는데 지금 카카오뱅크 우리 사주 직원분들 난리 났다고 지금 기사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1년 있다 팔아야 되는데 그때 아시겠지만 카카오뱅크하고 페이 쪽에서 우리 사주 직원분들이 대출 받아가지고 우리 사주 받았잖아요.
지금 공모가 이하다 이거죠?
그렇죠. 보통 우리 사주 받을 때 회사 대출 해주거든요. 저도 옛날에 받아봤는데 제가 받던 회사는 증권주라 별로 재미는 못 봤어요. 못 봤는데 <laughs> 어쨌든 간에 네이버, 카카오 이런 종목들은 어쨌든 약간 내용은 그래요. 사실 누가 모릅니까? 금리 올라가게 되면 성장주 빠지는 거 비용 많이 드니까. 근데 제가 생각할 땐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밑에다 딱 지어 있는데 지금 수급의 쏠림 현상이 있죠. 그러니까 네이버, 카카오가 뭐 그렇게 나쁘냐라고 묻는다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laughs> 그러면 다르게 질문해.
네.
그러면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laughs> 주가는 왜 그렇게 파냐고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건 너무 이제 그냥 너무 노멀해. 금리 이슈야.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태조 이방원은 돈 안 듭니까? 2차전지는 무슨 공장 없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자금 조달. 뭐 LG엔솔 그래 상장할 때 10조 원 땡겼다고 그걸로 가지고 공장 저렇게 짓는데 다 됩니까? 다 땡겨야 되는 건 자금 조달하는 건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시장의 반응은 뭐냐면 결정적으로 어쨌든 지금 태양광, 조선, 뭐 2차전지, 방산, 원전 쪽으로 워낙 이제 밀어붙이다 보니까 그것도 사실 다 돈 이야기인데 오히려 수급의 쏠림 현상 자체가 상대적 매력도를 저하시킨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럼 거꾸로 놓고 보면 도대체 네이버, 카카오는 그럼 미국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고 다시 달러 약세 가고 나 기술주 올라오면 올라옵니까? 올라오죠. 대신 딴 애들보다 또 덜 올라오겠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쨌든 간에 하루 전만 놓고 봤을 때는 반도체가 유독 성장주가 유독 우리나라 장이다 보니까 좀 민감하게 반응했는데 이거의 어떤 그러면 전략은 뭐냐면 이 매력도를 높일 수 있는 건 뭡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한편으로는 지나치게 저쪽으로 몰려있는 수급 자체가 조금 빠질 때까지는 이쪽 섹터, 이쪽에 빠질 때까지는 어쩔 수가 없는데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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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빠질 것 같지가 않네요.
빠질 것 같지가 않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저게 그냥 단순한 테마, 그러니까 저 주식을 들고 있으신 분들 그리고 기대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globally 지금 에너지난이 가장 화두가 되고 있으니까 진짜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는 저거는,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보통 몇 년 갈 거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때까지는 지금 계속해서 이 분위기가 끌어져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네. 네. 여기서 지금 보게 되면 뭐 태, 조, 이, 방, 원, 예, 이렇게 되는데 요새 뭐 그냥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섹터가 누굴까요? 보면 사실 방산이거든요. 방산. 어제 보니까 상반기 우리나라 방산 수주가 어쨌든 수주의 기준으로는 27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방산이란 것도 그런 것도 있어요. 원자력과 거의 비슷한데 한번 이렇게 뭐 수주를 딱 하고 나면 거기서 끝나느냐? 아니요. AS가 들어가요. 예, 방산도 AS가 들어가고 보통 원전도 AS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야, 최근에 어제 이제 뭐 이제는 뭐 사실 K 한국항공우주에 T-50까지도 수주하는 판이 이러다 보니까 뭐 자주포도 나오는데 어쨌든 우리가 연초에 봤던 게 사실 약간 현실화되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해요. 방산하고 원전이 작년 하반기 때부터 마찬가지였거든요. 근데 원전 수주는 아직 방산까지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이번에 이제 이집트 수주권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게 되면 출발점이긴 한데 사실 파워 측면에서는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하게 놓고 보면 그 불씨는 어쨌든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시켰습니다만 사실은 뭐 로템이라든지 에어로스페이스 만드는 우리나라의 무기 자체가 K2 전차나 자주포 무기 자체가 나름 인정을 받았기 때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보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단순하게 원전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원전의 일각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 한국이 좀 빨리 빨리 건조하고 싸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 조선 포함해서 조선, 방산, 원자력 같은 경우가 수주가 잘 빵빵 터지는 이유는 기술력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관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요 섹터는 뭐 제가 지금 대형주들이 이제 보니까 재료가 좀 나와 있는데 거의 맞습니다. 거의 대형주 배터리 쪽은 요새 조금 쉬고 있어요. 거의 포스코 케미칼 정도만 수급이 이제 몰려 있거든요. 오히려 양극재 쪽은 조금 쉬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감지하시고, 그러니까 요지는 그래요. 일단은 무분별하게 지금 이 종목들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대표 이제 코스피 대형주들인데 일단은 지금 시장의 모든 관심은 사실 방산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여기서 보게 되면 배터리 늘 하던 이야기고 방산이 다 지금 신고가죠. 카이도 많고 마찬가지, 에어로스페이스 마찬가지고 물론 어저께 또 그 달 탐사선 50년 만에 보내는 걸 루이 암스트롱이 보내는 걸 잠깐 연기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걸 빼고 나더라도 방산주 쪽은 특히나 저는 이제 LING 넥스원하고 카이 같은 경우는 계속 좀 관심이 좀 보는데 이거는 사기는 어려울 거예요. 생각보다. 하지만 그냥 트렌드는 갖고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K방산은 혀를 뚫렸다. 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